네, 유익인 자매 성찬 sharing 감사합니다. 어, 전국 모의고사 일 등인 사람을 보게 돼서 참 예, 반갑네요. 예. 우리 학교에 없었던 사람이 우리 교회에 있어요. 아, 우리 교회 지금 고삼들이 여럿 있습니다. 아, 그 아직 뭐 그런 어, 이미 그 과정을 지나오신 부모님들도 계시고 앞으로 지나가야 될 분들도 이 자리에 많은데요. 어, 우리 자신이 대학교 시험을 볼 때보다 그땐 그냥 봤거든요. 근데 자녀들이 시험을 볼 땐 그 느낌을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오묘하고 찜찜하고 어, 두렵고 불편한 그런 마음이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 어, 교회 형제 자매들의 자녀들 중에 어, 고삼인 학생들이 여럿 있습니다. 어, 오늘 어, 나눠줬던 우리 유익인 자매 아들 어, 박인우 군, 그 다음에 우리 에, 박양훈 형제의 딸 박소연 양, 어, 그리고 또 어, 어, 현세빈, 어, 그 다음에 또 김도영, 어, 그리고 또 어, 누가 있죠? 응? 조수비? 예, 조수비도 있죠. 수비는 이제 잠실교회는 안 나오지만 명동에 에, 수비도 지금 고삼이고요. 그리고 또 내가 생각을 했는데 까먹은 사람이 있는 것 같네요. 조예진. 그 다음에 또 뒤에서 누구요? 상현이? 아, 창현이. 아, 유창현 맞다. 창현이도 올해 고삼이죠. 네. 고, 고삼이 많네요. 예? 예, 얘네들이 대학 다 가면 내년에 캠퍼스 ministry 생기는 건가요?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잠시 우리 고삼을 둔 가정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대학 입시를 앞둔 자녀를 둔 가정들이 많습니다. 부모들의 마음 졸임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시험 당사자인 조금 전에 호명한 여러 명의 우리 자녀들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용기를 더해주시고 또 삶의 커다란 도전에 직면해 있을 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겸손을 허락하시길 바랍니다. 지혜와 또 용기를 더해주시고 어, 그러나 결코 아, 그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고 어, 담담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 주님께서 어, 정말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 어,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어, 분명하게 에, 배우고 느끼고 하지만 아, 하나님을 또한 의지하는 마음을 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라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요, 제가 학교 합격했을 때 고삼 때 굉장히 담담했습니다. 뭐, 뭐 기쁜 소리를 지른 것도 아니고 어, 합격했구나 여기로 끝났거든요. 근데 제 아들이 합격했다는 소식을 전화로 들으니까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제가 뭐 저를 위해서 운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진짜 놀랍게 그걸 뭐라고 설명은 잘 못하잖아요. 근데 그건 맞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아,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인데요. 어, 최근에 여러 가지 책들을 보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어, 어, 설교를 위해서 또 강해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있고, 또 제가 늘 개인적으로 궁금하고 배우고 싶은 내용들이 있어서 공부를 하던 중에 이, 이 말씀 한 구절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관련된 것인데요. 아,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네, 다 같이 에, 앞에 있는 어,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다리우스 왕 이 년 여덟째 달에 주님께서 잇도의 손자이며 베레갸의 아들인 스가랴 예언자에게 말씀하셨다. 나 주가 너희 조상들에게는 크게 화를 내었다. 그러므로 너는 백성들에게 알려라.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간다. 만군의 주가 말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이때는 이 일 절에서 기록하듯이 다리우스 왕 이 년인 해였습니다. 그 해는 어, 지금 어, 달력으로 따지자면 비씨 오백이십 년경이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돌아오라 말씀하신다 겁니다. 스가랴가 예언 활동을 했던 시기는 비씨 오백이십 년경인데요. 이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나라가 멸망한 뒤에 포로로 잡혀가고 나서 칠십여 년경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구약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신앙의 요소를 갖춘 나라에서 태어났고 자랐고 생활해 왔지만 정작 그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종종 찾아보기 힘든 그런 것을 성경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많이 발견하곤 합니다.
이 포로로 잡혀갔던 땅에서 돌아온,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와중에도 어, 종교적 열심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로 여겨지고 있지만 정작이, 정작 그들이 돌아왔을 때에 어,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기 보다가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학개나 스가랴와 같은 예언자들을 통해 먼저 메시지를 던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 돌아오라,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겠다 라는 메시지가 스가랴 예언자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먼저 전달이 됩니다. 한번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왜 부르짖음 또는 부르는 목소리가 백성들로부터 하나님께 먼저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먼저 부르시는 것일까요? 네. 이것은 그들이 영적인 회복이 아직도 멀었음을 나타내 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성경이 시작부터 끝까지 가끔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시더라는 겁니다. 네. 자, 하나님의, 하나님의 부르심의 역사와 우리의 인식을 한번 같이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성경은 어, 기독교의 경전입니다. 특히 이 구약 성경은 유대교의 경전이기도 하죠. 이 성경으로부터 어, 좀 핀트가 많이 빗나가긴 했습니다만은 이슬람교도 나왔습니다. 성경으로부터 뻗어나온 여러 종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전의 첫 머리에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좋아하고 경배하는지를 기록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첫 번째로 쓰여 있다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우리 가운데 태어나기를 작정하시고 태어나신 분 계세요? I'm gonna be born. 이렇게 나는 태어나고야 말 거야.
여기 많은 한국 분들이 계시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고 또 이 가운데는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미국인도 있고 어, 어, 또 다른 국적분들도 계시죠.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에 한국인이 되기로 작정하셨던가요? 네. 선택이 주어졌다라면 다른 나라를 택하셨을 가능성이 높죠. 네. 물론 지금 세대는 케이팝 때문에 한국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삶의 시작은 우리의 의지와 무관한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의 시작은 그 우주 만물 안에 존재하는 물질 또는 생명들의 의지와는 무관한 것이었던 것이죠. 돌들이 생기고 싶어서 생긴 게 아니고요. 태양이 있고 싶어서 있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뜻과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 천지 만물이 창조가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피조물들에게 또 그 가운데 사람이라는 존재들에게 다가가서 말씀을 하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런데 지어진 존재들인 우리는 그 까닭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지? 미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free lunch. 공짜 점심은 없다. 들어보셨어요? 네. There ain't no such thing as a free lunch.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세상에 공짜 점심이라는 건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찾아보니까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미국의 어느 술집에서 술을 많이 팔려고 술 한 잔을 사시는 분들에게 점심을 공짜로 드립니다 라고 한 거예요. 어떻게 됐겠어요? 예, 한국 사람들도 술 좋아하는데 점심 때는 잘 안 먹으니까 한국은 저녁으로 바꿉시다. 술 한 잔을 드시는 분들에게 저녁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직 이런 술집 안 나왔죠? 예, 해보세요. 사업하시고 싶은 분들. 대박이 났어요, 그 집이. 그래서 이 스토리가 이제 막 퍼지기 시작하고 특별히 칠십 년대에는 미국 경제학자들이 이것을 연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자들 사이에 유명한 문구가 됐어요. No free lunch. 이것이 저는 우리의 인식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뭐가 문제냐면 그 술 한 잔의 점심을 공짜로 주는데 첫 번째, 그 점심은 좀 짜요. 그래서 그걸 많이 먹다 보면 짜니까 술을 더 시켜요. 맥주를.
많이 먹게 돼 있죠. 우리나라도 짠 음식점들이 있죠. 그 다음에 그 술값 안에 밥값이 또 일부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술집 주인은 전혀 손해를 안 보고 너무너무 장사를 잘한 거죠. 예. 그래서 프리 런치가 없다는 겁니다. 누군가 공짜를 준다면 거기에는 보이지 않는 덫이 있을 것이다. 예, 공짜 점심을 바라지 마라. 예, 이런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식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고? 왜? 프리 런치가 없다는데 뭘 바라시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고? 왜? 프리 런치가 없, 없을 터인데 하나님 나한테 뭘 바라시는 거야? 이런 생각이 무의식 중에 드는 거예요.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인식이. 왜냐하면 우리가 그러한 질문을 던질 때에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우리 자신을 창조주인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로 생각을 하며 질문을 던지기 때문에 그 답에는 절대로 맞는 답이 얻을 수 없는 오류가 발생하고, 성경 도처에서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찾으시고 기다리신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말씀드렸죠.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그 유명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수풀로 숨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을 때 아담이 너무 찔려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제가 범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를 좀 용서 좀 해주시던가 아니면 뭐 어떻게 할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을 하질 않았어요. 수풀 속에 그냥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어요. 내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먼저 다가가시죠. 하나님은 부패하고 타락했던 세대 가운데 있던 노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방주를 지을 것을 명령하셨죠. 또한 하나님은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창세기 십일 장 마지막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아브라함의 아버지를 따라서 우르를 지나서 하란에서 어느 날 정착하다가 아버지가 죽었어요. 아브라함은 왜 그가 하란을 떠났는지 신학자들이 많은 추측을 하지만 자료가 없습니다. 우르를 왜 떠났는지. 어떤 여정을 가다가 멈추어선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고 있는 땅, 내가 난 곳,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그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뭘 했죠? 아브라함은 한마디도 아브라함의 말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삭제한 것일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다가가시죠. 왜 하나님이 먼저 사람들을 부르시고 왜 하나님이 먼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 그 반대가 아닐까요? 아담이 먼저 하나님을 부르지 못했고 왜 아브라함이 먼저 간절히 하나님께 구하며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멋지게 짠하고 나타나서 쉽게 일을 풀어가시지 않았던 걸까요? 오히려 그 반대로 사람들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했던 것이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 가운데 그 답을 이미 알고 있는 분들도 있고 그 답을 모르시거나 아니면 아예 관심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한 가지를 반복해서 기록하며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고 불러주시고 하나님과 연결되는 축복을 주시고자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이죠. 부르시는 이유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시겠지만 여러분의 생각을 잠시 접어놓으시고 우리의 인식에는 오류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우리는 모든 것을 제대로 알고 느끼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잘못된 편견과 잘못된 인식의 오류 속에 살아가는지 몰라요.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우리 삶에 발생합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부르시는 이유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의 아들까지도 보내서 직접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제대로 알고 믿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아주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하나님과 연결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한 아, 스토리를 좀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네. 아주 속썩이는 자녀를 향해서 부모들이 가끔 그러죠. 너도 부모가 돼봐라. 하지만 그 애는 부모가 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그게 뭔지 잘 모를 뿐이에요. 그렇죠? 네. 제가 그 부모님에 대한 어, 생각을 뭐 어, 늘 하고 산 건 아니지만 돌아보면 참 아, 복받았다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합니다. 우리 가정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늘 당연하게 생각했죠. 제가 살면서 하기 쉬운, 제일 하기 쉬운 노릇이 자식 노릇이더라고요. 예, 저는 저희 부모님의 자식으로 사는데 힘써본 적이 별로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밥도 오고, 그렇죠? 그 두 번째가 학생 노릇이었습니다. 예, 틴들은 안 믿겠지만 학생 노릇 참 하기 편해요. 예, 세 번째가 일하는 거였어요. 예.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어려운 단계로 넘어가죠. 남편 노릇은 정말 어렵습니다. 형제 여러분들 동의하세요? 얼마나 어려운지 입시보다도 힘들고 직장의 어려운 태스크보다 훨씬 어렵고 아무리 애를 써도 잘했다는 소리는 거의 듣지 못합니다. 진급도 안 돼요. 그것보다가 훨씬 어려운 게 부모 노릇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부모님에 대해서 감사함을 깊게 느꼈던 순간이 몇 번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제가 학교 삼 학년 때 어, 장교가, 좋은 장교가 되려면 글을 잘 써야 된다. 제가 좀 악필이거든요. 그게 유전됐는지 우리 애들도 악필이야. 그래서 제가 펜글씨 연습을 했어요. 펜글씨 연습을 삼 학년 때 하는데 펜글씨를 연습하다가 아, 이거 그냥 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 부모님한테 감사 편지를 좀 써야 되겠다. 그래서 펜글씨로 감사 편지를 쓰는데 쓰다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삼 학년 때 감사 편지를 여러 장 썼습니다.
네. 받기만 하고 살아온 시간들이 생각도 났고 부모님 덕분에 내가 이 자리에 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뭐 그렇게 바쁘게 살다가 두 번째 감사함을 떠올렸던 때는 아들을 낳고 비로소 저도 아버지가 된 뒤였습니다. 네, 부모 노릇이라고 제가 표현하면 좀 그런가요? 부모의 경험을 하신 분들은 아마 공감이 좀 되실 터인데 자녀들은 어, 나중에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그 아버지가 되기 전까지 삶의 무게가 그렇게 큰 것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싱글로 살 때, 뭐 학생으로 살 때, 학생 때는 공부하면 되고 졸업하면은 일하면 되잖아요. 결혼해서도 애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좋은 거 하고 살면 되잖아요. 근데 애가 딱 태어났는데 막막한 거예요. 어떻게 되지? 돌아보면 저희 아버지는 늘 담담하셨어요. 그리고 한 번도 아버지로 사는 것을 불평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된 것을 후회한다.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없고요. 네. 또는 세상 탓이나 남 탓도 잘 안 하셨어요. 그냥 묵묵하게 사셨어요. 대부분의 아버지들이 좀 그러시지 않나요? 네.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아들이 태어나고 나니 제 어깨도 참 무거웠습니다. 말로 표현하기 힘들죠. 그럴 때마다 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아, 그때 힘드셨겠구나. 누구한테 이해받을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결코 그만둘 수 없는 역할이 부모 아닙니까? 아무리 추워도, 아무리 배고파도 탓할 수 없는 게 부모죠. 부모가 된 것을 누구에게 탓하겠습니까? 그때 비로소 저는 속으로 그 아버지와 연결되는 동질감을 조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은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물론 나 살겠다고, 제발 나 좀 살려달라고, 저 좀 구원해달라고 예수님을 믿는 것도 믿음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나마 느끼고 알게 되고 연결되는 것 아닐까요?
네 번째는 부르시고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늘 먼저 우리를 불러주시죠. 누가복음에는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탕자의 비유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그 아들의 이야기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라는 유명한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다 이야기는 하진 않겠습니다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는 그 잠시만요. 그 전에 줄거리가 이렇습니다. 아들이 둘이 있는데 작은 아들이 어느 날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내게 돌아올 몫을 내게 주십시오. 아들이 먼저 이야기했어요. 작은 아들이. 그래서 아버지는 살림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큰 아들한테도 나눠주고 작은 아들한테도 나눠줬는데 이 작은 아들은 재산을 들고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멋대로 살다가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탕진하고서야 정신이 들어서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기로 결정을 하고 고향집을 향해 출발을 합니다. 그 돌아오는 아들을 보는 아버지인데요. 이것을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괘씸하지 않을까요? 그처럼 방탕하게 버릇, 버릇없이 재산 달라 그래서 가서 그것을 탕진하고 돌아오는 아들을 멀리서 보고 측은히 여깁니다. 아직도 먼 거리에 있을 때 예. 자식이 집 나가면 편할 부모는 없겠죠. 여기에 나오는 이 아버지는 당연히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먼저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누군가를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그가 누군지 몰라도 그 창조자 하나님을 전혀 부인하며 산다 할지라도 너무나 잘나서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고 주인이 되고 싶어하는 열망에 사로잡혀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부르신다는 말씀이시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한번 깊게 심사숙고하고 묵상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 부르심의 의미를 깨닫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답하며 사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겠습니까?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그렇습니다. 세상 모르고 자라던 아이들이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철이 들겠죠. 어른이 되고 점점 더 부모와 대화를 하며 동등한 생각과 감정을 가진 이해하는 수준으로 성장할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연결됨을 느끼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살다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게 되고 그것을 믿을 수 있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엄청난 힘으로 변하게 되겠습니까? 먼저 믿고 세례를 받고 제자가 되신 분들이건 또는 지금 그 예수님에 대해서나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 부분을 함께 고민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얼마만큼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있는지 또는 왜 나를 불러주셨는지를 말씀을 통해 한번 찾아보고 배워보고 알아보겠다라는 결심을 하실 수 있다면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신 그 수고와 노력에 충분한 흘러넘치는 그런 답을 듣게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역사와 우리의 인식에는 너무 큰 갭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인식만 의지할 때는 그 하나님에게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유를 우리가 조금 알아갈 수 있다면, 그래서 성경은 사랑으로 표현하죠. 예, no free lunch에 찌들어 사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잠시 접어놓으세요. 하나님은 프리 런치 주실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을 우리는 프리로 받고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부르시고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한번 보겠다라고 생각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엄청난 기적을 체험하시리라 믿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멘.